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글로벌 텍스프리를 가지고 왔습니다. 오늘 좀 많이 빠지고 있죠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까지 나쁜 게 있나 싶긴 하거든요. 정확히 여기서 어떤 걸 보면 좋을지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글로벌텍스프리 이 내용 나오고서 쭉 빠졌습니다. 1분기 실적이 발표되었는데 전년비보다 62% 증가했거든요. 근데 상승은 상승인데 기대했던 것만큼 나오진 못했다 보니까 지금 하락이 나오게 된 것이 아닌가. 자, 근데 지금 구체적인 내용을 보잖아요. 그러면 지금 한국 쪽으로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오다 보니까 실적이 좋다라는 내용이 우선적으로 보여지고 있고, 지금 중국이 굉장히 많이 왔고 일본, 대만도 마찬가지라고 하고 있거든요. 그러면 이 국가의 경제력이나 아니면 오기 좋을 만한 인센티브가 더해지게 된다면 실적은 더 좋아지는 것 아닌가? 요거 생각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한데 지금 중국 어떤 상황입니까? 좀 안 좋다가도 지금 얘기 나오고 있잖아요. 미국이랑 요 경제 관련해가지고 전쟁하는 거 조금 이제 누그러뜨리고 있고, 그리고 내수 경기를 살리기 위해서 이제 곧 있으면 금리 인하한다. 돈 푼다. 그러면 이번 달에 중국에서 좋은 소식 들려오게 되면은 좋았던 중국 관광객은 더 좋아지게 될 가능성 높아지게 될 것이고, 일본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 세금 관련 인센티브를 주겠다 정부에서 발표를 했다라고 합니다. 그렇다라고 한다면 글로벌 텍스프리 입장에서는 가장 큰 두 축이 더 좋아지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러면 자연스럽게 야, 이거 시간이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얘는 예상치보다 좋아지는 건 아닌가? 그러면 지금 단기적으로 조금 아쉽다라고 하더라도 마냥 끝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며 여기에 대해서 평가를 해나갈 수가 있겠죠. 그렇다라고 했을 때 수급을 보면 최근에 좀 빠졌다라고 하더라도 그 이전에 개미가 주구장창 털렸기 때문에 털린 물량을 생각했을 때 수급이 결국 돌아오게 된다면 빠르게 회복을 넘어서 우상향 이어가게 만들어주게 될 것이다. 여기에 대해선 이렇게 엮어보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지지라인을 어디로 보는 게 가장 베스트냐? 이전에도 했지만 61선 위에서 버텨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크게 그렇게까지 나쁘게 볼 게 있나 싶긴 해요. 다만 여기를 이탈하면 과거에도 조금 타고 올라가다가 떨어지니까 그대로 무너지는 이 현상이 있었잖아요. 이건 좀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. 근데 반대로 버티면 꾸준하게 이제 지켜보다가 다시 한번 21선 돌파하면 볼린저 상단 노려보고 여기마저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여기를 뚫을 때마다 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던 거잖아요. 또 한번 정점 돌파.
해서 이전에 있는 고점 여기를 소화를 완료를 한다면 거기에서 이렇게 파동이 한 번 더 나올 수 있다 기대해보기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요거는 그냥 꺾이기 전까지 끌고 간다라는 마인드로 지켜보시면 될 것 같네요. 그럼 이걸 글로 쓰며 영상 마무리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자면 나오는 뉴스 뭐라고요? 당장의 실적이 조금 아쉽다라고 하더라도 중국 1순위인데 더 좋아질 가능성이 높은 이 금리 인하에 대한 일정이 오고 있고 미중 관세 협상이 잘 되는 모습까지 보여주게 된다면은 그러면 이거는 충분히 도움이 될 것이다. 거기에다가 일본은 내년부터 인센티브 들어갈 예정이기 때문에 이것도 선반영되면 도움이 될 거고 수급은 결국 개인이 털리는 요 모습 이어지는지 보고 지지라인 61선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21선 돌파하면 볼린저 상단 돌파하는지 보고 추세 유지되면 쭉 끌고 가는 식으로 해서 이 종목 바라보면 되겠다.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분석 맞춰봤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. 잘 보셨으면 좋겠고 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를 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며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식남이었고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남은 시간 화이팅 하시고 내일 또 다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